Your council is dead. Wrath must be met with wrath.
드디어 아케인 시즌 투 공식 티저 예고편이 떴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시즌 일 방영 이후 무려 삼 년 만에 복귀인데요. 첫 공개 당시 평단의 극찬을 받으며 작화와 스토리 모든 면에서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기록하며 전 세계적인 흥행 돌풍을 일으켰었죠. 저 또한 롤이라는 게임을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시즌 일 마지막, 흑화한 징크스가 필토버의 의회를 향해 궁극기를 갈겨버리는 것을 보여주며 다음 시즌을 엄청 기대하게 하며 끝났었는데,
Your council is dead.
결국 치명타 제대로 터뜨리고 의회는 박살이 난 것으로 보이지요. 그곳에 있던 주요 인사들 또한 대부분 사망하거나 큰 부상을 입으며
Wrath must be met with wrath.
지하도시 세력이 세운 국가, 자운과 전쟁을 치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복수를 다짐하는 케이틀린의 눈빛이 굉장히 날카롭고 친동생 징크스를 막기 위해 전쟁에 참여하는 바이. 이후 심화를 복용한 듯한 자운군이 들이닥치는데, 심화는 시즌 일에서 신체를 강화하는 약물로 징크스가 양아버지처럼 따르던 실코가 부하들에게 실험했었지요. 시즌 일 팔 회에서 심화를 복용한 자운군과 바이의 액션씬이 나오는데, 아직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좋은 작품이니 정주행 추천드립니다.
I will lead a strike team into zone with three objectives.
케이틀린은 군대를 이끌고 자운으로 출발하는데 전쟁 유발범인 징크스를 체포하려는 듯 보이고,
Zone with three objectives. Locate Jinx. Jinx.
직후 홀로 징크스를 찾는 바이의 모습이 보이는데 아마 케이틀린의 군대가 찾아내기 전 먼저 만나 설득하려는 게 아닌가 생각 드는데요.
Locate.
하지만 진짜 미친 건지 친언니 복사시키려고 준비해둔 와작와작 지뢰가 폭발해버리지요.
Locate Jinx. Dismantle Shimmer and neutralize any agents still loyal to Silco.
케이틀린은 세상의 균형을 흐트리는 시머의 존재를 말살하려는 듯 보이고 이참에 시즌 일의 빌런 실코의 잔당들을 모두 쓸어버리려 합니다.
Dismantle Shimmer. Dismantle Shimmer.
그렇게 시작된 필트오버와 자운의 전면전.
My sister is gone.
지하도시에 새겨진 징크스의 벽화가 보이고 아마 실코의 뒤를 이어 자운의 새로운 리더를 상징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직후 나오는 내 동생은 떠났어라는 대사. 아마 앞부분에서 홀로 징크스를 찾아 헤맸던 바이가 징크스와 만나 대화를 해봤던 것으로 추측되고 끝내 설득에 실패한 것으로 보이지요.
This has to end.
뒤이어 등장하는 귀여운 하이머딩거 할배와 이 검은 친구는 워윅으로 보이는데요.
This has to end.
바이가 이제 끝을 봐야 한다는 의미심장한 말과 함께 발사되는 케이틀린의 저격.
Jinx!
Finally got the name right. Sister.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는 이번 예고편의 하이라이트.
Jinx!
바이는 시즌 일부터 불러온 동생의 이름 파우더 대신 징크스라 칭하며 막아야 할 적으로 인식한 듯 보이고
Finally got the name right. Sister.
그렇게 두 사람이 격돌하며 이번 예고편은 끝이 납니다. 와, 예고편만 봐도 진짜 지리게 재밌어 보이는데 이번 하반기에 정말 재밌어 보이는 작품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작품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어바웃타임 이었습니다.